비교 표현 두 번째로 들어가 봅시다. 원칙적으로 원급으로는 비교 표현을 나타낼 수 있을까 없을까? 하나의 주체나 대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니까 비교 표현을 할 수 없겠지, 그죠?
네.
근데 비교 표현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어, 넌 쟤만큼 되게 멋있어. 쟤만큼 되게 똑똑해. 동등한 표현을 나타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원급을 나타내, 원급으로 나타낼 수 있는 비교를 뭐라 그래? 동등 비교. 뭐라 그래?
동등.
동등하다라는 얘기예요. 동등 비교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as 원급 as. 제가 왜 두꺼운 색깔로 썼을까요?
중요해서.
중요해서. 수능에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죠? 뭐뭐만큼 뭐뭐뭐한 하게. 그죠? 그리고 얘는 줄여 쓰는 표현도 되게 많아요. As soon as possible. 그죠? 그러면 에이에스에이피라고 읽어도 되지만 더 빨리 읽어서 아삽이라고도 해요. 그죠? 응, ASAP. 근데 이 possible, as원급 as possible은 뭐로 바꿀 수 있어요? 주어 can. 그죠? 동등 비교는 두 개의 주체나 대상이 서로 같다라고 얘기하지만 결국에 두 개의 주체나 대상은 같을까 다를까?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동등 비교에 조금 변화된 부정 표현이 되면 바로 비교급이 됩니다. Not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 하지 못한 이란 얘기니까 요 not이 있을 경우에 한해서 앞에 as를 뭐로 바꿀 수 있어요? So. 결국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비교급 than이 되는 거죠. 그죠? 뒤에 비교 대상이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비교 대상. 은근슬쩍 이렇게 비교급이 바로 나오게 되었죠? 그죠? 음. 그래서 원급 비교. 원급 비교는 동등 비교라고 하고 비교급이 나오는데 어, 많이 설명할 건 없고요. 지금처럼 이런 거 나오는 정도 설명이 있고요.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은 원급과 다르게 수능에 많이 등장했는데 비교급 강조하는 표현은 뭐가 있을까요?
Much.
Even, much, still, far, by far, a lot. 그죠? 맞나요? 얘네들은 훨씬 더 뭐뭐한 이라는 뜻이 되죠? 최상급을 강조하는 표현은 어떻게 돼요? 최근에 이게 좀 더 많이 나오고 있는데 더, very 최상급, much 더 최상급, by far 더 최상급.
the가 붙을 때는 뒤에 반드시 뭐가 나온다는 얘기죠?
최상급.
명사. 제한된, 한정된이라는 뜻이니까, 그죠? 음. the는 관사라고 해서 정관사라고 해서 반드시 명사 앞에 나오는 말이거든. a나 the, 부정관사, 정관사, 그죠? 원급이나 최상급을 강조할 수는 있는데 비교급은 강조해주지 못하는 아이가 누가 있어요? 다시, 원급과 최상급은 강조해줄 수 있어. 근데 비교급만큼은 강조해줄 수 없는 아이. 응? 오케이. 최상급도 오케이. 하지만 비교급은 no 하는 아이가 있어요. 누굴까? 얘도 시험에 많이 나와. Very. 뭐라고?
네.
Very. 그러니까 very.
네.
Thanks so very, thank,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그죠? Very beautiful, very fast. 하지만 very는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죠? 맞나? 비교급 표현 중에 다음으로 넘어갈 때 시간이 애매한데 특별 표현 중에 유명한 아이들이 있어요. 누구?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죠? 이렇게 짧게 썼지만 사실 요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고요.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와서 얘네들은 어떤 표현으로 바꿀 수 있어? as 주어 동사 뭐뭐 비교급이죠? 그 다음 주어 동사가 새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 그래. 뭐뭐 함에 따라 더욱더 뭐뭐 하다. The more the better. 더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그지? 맞나?
네.
어, 비교급 and 비교급은 뭐라고 해줘? 점점 더 뭐뭐한. 그죠? 그럼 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왜 중요해? 원래 the는 여기서 말한 것처럼 주로 정해진 거니까 최상급 앞에 나오는데 비교급 앞에는 the를 잘 써, 안 써?
안
the가 비교급 앞에 나오는 경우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중에 하나야. 하나의 대상에 대해서 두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으면 그 중에 더 나은 거를 the를 쓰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of the two, 둘 중에 하나일 때도 the를 쓰는 경우가 있고. 알겠니? 됐나요? 음. 일단 여기까지.